육지에서 상어가요? 미국 플로리다 경찰은 뭔가 구린내 나는 일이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오 피트, 약 일 점 오 미터짜리 상어가 월마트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. 지난 삼월 삼일 금요일 오후 미국 플로리다 북동부 해안에 있는 세인트 오구스틴 시에 있는 월마트에서 입이 쩍 벌어질 만한 것이 발견되었습니다. 이는 또 다른 한 마리의 죽은 상어가 인근 지역에 있는 가정집 입구에서 발견된 이후 몇 시간이 지난 뒤의 일이었죠. 어머나, 물 밖에 이 물고기에 대해 이야기해보죠. 월마트 매니저는 월마트 주차장에서 쇼핑카트를 타고 태닝을 하고 있는 상어 한 마리를 발견하고서 얼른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첫 조사에 의해 한 남성이 이 상어를 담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이 남성은 이날 오전 자신의 자동차 위에 앉아있던 모습이 발견된 바 있습니다. 이 레저용 자동차 운전자는 그가 그날 아침 쿵 하는 소리를 들었으며 이후 이 소리를 체크하러 갔을 때 자동차 꼭대기에 상어가 얹혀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는 상어를 쇼핑카트에 담고 끌고 갔죠. 큰 상어 튀김을 하려고 그랬나 보죠? 아이고, 알겠어요, 알겠어. 농담이에요. 그만할게요. 이제 더는 상어튀김 같은 소리는 안 할게요. 경찰은 이 주차장 보안 카메라 영상을 재검토했으나 여전히 이 상어가 어떻게 나타난 것인지에 대해 더 이상 알아내지 못했습니다. 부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뿅 나타났다고 볼 수밖에요. 이번 사건 소식을 들으니 몇 년 전 뉴욕시 지하철에서 죽은 상어 한 마리가 발견된 사건이 떠오르네요. 지난 이천십삼 년 뉴욕 지하철 N선을 타고 가던 승객들이 곱상어 암컷과 동승하게 되면서 황당해하던 사건이 있었는데요. 이는 당일 코니 아일랜드에서 밀려온 상어 시체인 것으로 드러났죠. 코니 아일랜드에서 아이들이 이 상어를 목격했던 것입니다. 그러나 이 아이들이 안 볼 때 몇몇 장난꾸러기들이 이 상어를 가지고 달아난 것입니다. 이들은 상어를 롤러코스터 근처에 떨어뜨려 놨고 이를 뉴욕시 브루클린에서 온 어떤 남자가 발견한 겁니다. 뉴욕 포스트지에 따르면 삼십일 세인 이 남자는 이 상어가 훌륭한 표본이라 집으로 가져가 살펴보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집으로 돌아가던 도중 그는 마음을 바꾸었다고 합니다. 이 남자는 대신 이 상어를 다른 승객들이 즐길 수 있게 지하철에 남겨놓았다는 거죠. 최소한 상어 미스테리 하나는 해결됐네요. 이 남자에 대해서 말인데요. 누가 알겠어요. 세인트 오구스틴 경찰은 바닷속으로 잠수하여 조사를 진행하려 했다고 합니다.